미국 마트가 어떤지 좀 보여드리려고 해서 다이소 느낌도 살짝 나고 바닐라 향. 기본템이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
그러네.
이걸 전자레인지 돌려. 난 그거 할머니인가?
어.
야, 이게 진짜 개별로야.
Gracias. 뭔가 신기한 거 try 해보고.
야, 저기 세포라 들어왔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씨입니다. 저희는 오늘 미국 마트가 어떤지 좀 보여드리려고 해서 제 최애 마트인 타겟에 왔습니다. 가보실까요? Let's go.
오면 꼭 먹어봐야 되는 게 멕시칸.
멕시칸 코크야. 약간 타겟은 미국 마트 종류별 이미지가 있거든요. 타겟이 뭔가 약간 다이소 느낌도 살짝 나고 like high quality 다이소 여러 개 있으니까.
저건 조금 더 고급스러워. 어, 맞아, 맞아, 맞아.
미국은 카드를 엄청 많이 써요. Occasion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Love and friendship, support, like. 근데 이게 은근 비싸다.
맞아.
그 미스터 비스트 있잖아. 걔가 그 마트에서 살아남기 컨텐츠 했었거든. 근데 거기서 하루에 1,000만 원을 주는 대신 마트 안에 있는 거를 1,000만 원을 채워가지고 이제 교환을 했어야 됐어. 근데 이거 카드로만 1,000만 원이나 채워가지고.
왜 그래?
고양이.
이거 해야겠다. 하나 5달러니까 하나에 한 6,500원 정도 하는 거지. It's expensive.
비싸.
얘네는 엄청 큰 창고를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에 할로윈용 다 들어있고 크리스마스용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향초도 엄청 많이 쓰고.
시즌마다 집을 바꿔요.
진심 거의 집이 쇼룸이야. 왜냐하면 얘네는 이사를 자주 안 가니까 집 분위기를 자주 바꿔요. 향초 10달러 under. 난 향초가 너무 좋아. Essential oil이 들어간 거래요. 아, 이런 냄새 너무 좋아. 소나무 향? 좀 달달한 향? 미국 향초는 진짜 다 달아요. 바닐라 향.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것도 다 candle이랍니다. 미쳤죠? Candle에 미친 나라. 님 얼굴만 하셈.
Look at my face.
Let me try.
그래서? Right?
겁나 달아. 그리고 미국 애들은 이불을 우리나라만큼 두꺼운 걸 안 써서 그냥 이런 담요를 많이 덮고 자요. 그래서 blanket이 진짜 종류가 많답니다. 약간 타겟이 이렇게 꾸미는 게 예쁜 게 많아가지고 되게 싼 거를 찾는 맛도 있고 이거 세일을 한번 하면 엄청 많이 해서 올 때마다 재밌어. 진짜 지름신 강림. 아, 나 한국에 있으면 이런 거 무조건 사는데 이거 얼마일까요, 여러분? 헉! 24달러? 괜찮은데? 세트면?
왜 계속 얼만지만 보고 있어.
사람들 궁금해할 것 같아서. 맞아. 아, 나 여기서 그 내 방에 있는 4달러짜리 렌트를 샀어.
어디 있어?
그래, 이런 거. 봐봐.
이렇게 괜찮은 큰 조명이 8달러. 아니, 9달러. 약간 쿠팡 곰곰 느낌.
Right. That's the famous brand for here, I think.
닌자, right. 닌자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유명해요. 듀오, 와, 이거 괜찮다.
근데 좀 비싸, 닌자께.
아, 그치, 그치. Brand name이 있죠.
Oh, that's not bad. It's only 99.99.
9999.
99.99. Sorry.
<laughs>
99.99.
가끔 가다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런 게 있어요. 약간 다이소 갔다는 게 뭔 느낌인지 알겠죠? 오늘의 집 오프라인 매장 같기도 하고.
Plastic containers. 여기가 크리스마스 zone.
스퀴시멜로가 everywhere 있어.
That was a weird way to say a sentence. Squishmallow가 everywhere 있어.
저 친구가 스퀴시멜로라고 인형인데 요즘 미국 애기들이 엄청 좋아요. 엄청. 여기 로봇 청소기 얼마야? 이거 사더라도 내가 못 가져가겠지?
뭐가?
로봇 청소기? 사고 싶은데
아, 왜 여기 걸 사?
되게 그 snowbird 하는 분들.
I guess.
Snowbird가 미국은 땅이 되게 커서 알래스카 추운 데는 엄청 춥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너무 추운 곳 사는 사람들은 따뜻한 지방으로 가서 살아. 그리고 또 여름이 되면 오는 거야. 그래서 겨울에 이동하는 걸 snowbird. 약간 겨울 별장 느낌? 우와 우와, 대왕 페레로 로쉐다. 대박. 지원이 눈만 해. <laughs> 콧구멍 만하다 하려다가 고마운 줄 알아.
지원이 눈만 하래. She keeps saying that. Oh my god, girl. 고마워.
<laughs> 나 이거 입인 줄 알았거든?
뭐야?
목이 잘린 거였어.
와, 저런 거만 사봐.
그리고 여기 애들이 팝콘을 진짜 좋아합니다.
응.
인정?
아, 맞아, 맞아, 맞아.
인정?
너무 너무 먹여주고 싶은데.
추천해줘.
근데 얘네는 진짜 다 단 거. 얘네가 생각보다 핫소스에 진심인 애들이야.
근데 이거 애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네요. 아, 이거 갖고 싶노. 스퀴시멜로우. 젤리? 젤리 보러 갈까?
여기 뒤에 초콜릿 있는데 they're good, but they're like really sweet.
응. 응.
카라멜에 초코 시럽 코팅해 놓은 건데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추천하고 Reeses는 우리나라도 팔지 않아?
어, no. 팔아, 팔아, 팔아.
근데 안 먹어본 사람들 알을걸? 이거 진짜 안 먹어봤으면 큰 실수하는 겁니다.
맞아. <laughs> 여기 애들이 진짜 많이 먹은 게 이거 Sour Patch.
난? 아, 맞아.
얘는 먹지 마세요.
아.
맛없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이거 우리나라에도 요즘 파는데 Nerds. 약간 우리나라 짝꿍 그런 거랑 비슷한 맛인데 제가 이것 때문에 살이 얼마나 쪘는지 몰라요. 할로윈 때.
이거 peanut M&M이잖아요.
아, 맛있.
극장 가가지고 그 버터 팝콘 속 위에 이거 토핑처럼 뿌려가지고 딱 먹으면 단짠 단짠.
팝콘? 저 버터팝콘 좋아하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국 너무 좋은 점. 다크 초콜릿이 많다. 우리나라에 진짜 없어.
아, 진짜? 다크초콜릿 별로 없어?
우리나라 가려면 이마트 24를 가야 돼. 골드피쉬. 이게 거의 국민, 우리나라 치면 약간 새우깡 정도의 국민 간식인데 계란과자 치즈 버전 느낌?
헉! 이거 제 최애. 저는 그 하리보보다 얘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하리보는 질긴데요. 얘는 이렇게 앙 아브락 하고 사라져요. 이거 두 개를 강추합니다. 강강강강추. 항상 얘네랑 이렇게 나초랑 같이 팔거든요. 근데 제가 개천재인 게 이게 그릇 모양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소스를 담아 미친 똑똑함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진짜 맛있는데 내가 라일리 거 다 뺏어 먹었어.
<laughs> 걸로 추천. 어?
어?
그러니까 사지 마세요.
비추.
이거 cheesy enchilada, enchilada dip인데
이름 뭐라고? 엔칠라다? 이거 진짜 맛있어. 내가 봤을 때. 이게 살짝 매콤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
할라피뇨.
이게 제가 제 쇼츠에서 내가 챙이하다는 표현 알려드렸거든. 그리고 미국 특 레이스가 다 점령함.
Oh wait, that one looks good. Yeah, I'll try.
Dill pickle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민트 초코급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얘네랑
우리나라 물김치 먹듯이 피클 병을 딱 따가지고 그냥 국물로 와락와락 맛있어.
맞아 맞아.
Funyuns에는 우리나라 양파링 인데 겁나 짠 버전.
맞아.
여러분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안 사고 싶다. 배 안 고팠으면 샀음.
I'm talking to 집도, okay?
Okay. I was talking to darlings. What the heck?
What the heck?
Why are you so like self-centered?
너 액트 그 microwave 팝콘 알지?
No.
Microwave에 딱 넣으면 바로 터지는 팝콘 있잖아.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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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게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kettle corn flavor 있어.
어.
그걸 직구해야 되긴 하거든. 근데 진짜 맛있어. 아마 이거보다 더 맛있을 거야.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아, 그니까.
<laughs> 창가 방패야.
이거 아니야. 이거 따뜻한 버전이 아마 그거일 거야. 그냥 갓 만든 이거 만든?
이걸 전자레인지 돌려. 난 그거 기름 쩐내 나서 안 좋아해. Okay, I think 우리의 인연 여기까지.
Call each other 금쪽이.
Yes, 조금 쪽. 타키스. 타키스는 저는 사실 그냥 그랬어요. 엄청 기대를 많이 하고 먹었는데 너무 딱딱해. 그냥 할머니인가?
I mean, recommended from me, but
지원's recommendation. Instead, I recommend this one. 이거.
이가 보면 gluten free거든. 그래서 내 룸메가 gluten free란 말이야. 이거 하나 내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내가 다 먹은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하나 사다 주기로 해서.
제가 사과해요.
사가야 돼? <laughs> 다 먹었어.
애리조나가 약간 2013년에 유행하지 않았냐? 이게 되게 예뻐가지고 유행했었는데 저는 그거보다 스내플.
미국은 저게 예뻐? <laughs> 아, 그래?
예쁘잖아, 민트색.
난 정말 촌스럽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근데 이게 더 맛있어요.
Snapple?
스내플. 이거 베이글 가도 이거 팔고. 골드 피크라는 이거는 서브웨이 가면은 항상 그 tea가 꼭 있어요.
맞아.
아이스티가. 근데 잘 봐야 되는 게 unsweetened가 있고 sweet가 있어. 전 이게 더 맛있죠, 당연히.
응, sweetie.
그리고 미국 애들은 육포 진짜 많이 먹어요. 진짜 많이 먹어서 종류별로 다 있고. 근데 엄청 우리나라 육포를 생각하면 안 돼요. 엄청 짜요. 아, 야, 너 이거 먹어봤어? 이렇게 길게 된 거? 나 이거 너무 인위적인 모습이라 못 먹었어.
그냥 짜. 이거 약간 질기긴 한데 그냥 스낵으로 먹기에 편하지.
어.
손에 안 묻히고 먹을 수 있어.
맞지? 야, 이거 진짜 겁나 맛있어. 추천해 주는데? White peach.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맛있어.
이거 꼭 드세요. 근데 오션 스프레이 거.
나 white grape도 좋아해.
이거 완전 신기하게 생겼는데 이거 뭐냐면은 물에 타 먹는 거. 이거 카페인 들어. 이거 우리나라에 있으면 되게 잘 팔릴 것 같은데? 카페인 들어가 있어가지고.
Water enhancer라고 하거든요. 그냥 물맛을 좋게 해주는 거야.
Tap water 많이 마셨어.
아, 맞아 맞아. 수돗물을 많이 마시니까 향을 좀 첨가해서 먹어요. 나는 오히려 더 밍밍해서 별로던데. 일단 이거 진짜 맛있어서 이거는 우유 없이 그냥 바삭바삭 씹어봐도 맛있고요. Lucky Charms 진짜 많이 먹는데 이거는 난 마시멜로만 골라 먹게 돼서 부작용이 있고요. 이건 별로예요. Mini Wheats. 이거 그냥 진짜 밀가루 맛 나요.
맞아, 진짜 밀가루 맛 그 자체.
얘네는 진짜 시리얼이 아침 식사라서 우리나라처럼 맛있는 거를 기대하고 먹었다가 맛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맛있는 걸 먹으려면 알록달록한 걸 먹으면 <laughs> 성공률이 높다. 내가 이거를 한국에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만큼을 샀어. 근데 맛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먹냐면은 항상 미국에는 누텔라랑 약간 초콜릿 그런 chunk 같은 거 있잖아.
아,
그걸 토핑으로 넣어서 뿌려 먹어. 그러면 진짜 맛있어.
chocolate chip.
나 이제 미국 사람 입맛이 다 돼버렸어. 제가 진짜 꼭 소개할 게 있거든요. Kraft Mac and Cheese.
Oh, yeah.
얘가 제일 기본템이고 제일 맛있어요. 여기다가 salt랑 후추 살살 뿌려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이거 그냥 전자레인지에 물 붓고 돌려서 스프 뿌리면 끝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어. 여기 게 진짜 맛있어. 이거랑 이거 진짜 맛있어.
미국 특징은 우리나라 이런 김을 과자로 생각해.
맞아, 맞아.
심지어 건강 스낵으로 생각을 해요.
응.
그래서 애들이 길 가다가 이거를 꺼내서 씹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거 겁나 맛있네. 이거 망고에 뿌려 먹으면 맛있다? 고춧가루 뿌려 먹는 느낌인데 맛있어요. 망고에다 뿌려 먹으면. 그리고 이거는 그 남미 소스에 들어가는 향신료인데요. 솔직하게 말해서 나한텐 겨드랑이 냄새처럼 느껴져. <laughs> 내가 봤을 때 미국 사람들은 케첩보다 이걸 더 많이 먹어.
아니야, 케첩을 더 많이 먹어.
그래?
<laughs> 이 ranch도 많이 먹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왜냐면 이거 한번 물어보자. 미국 애들한테. Ranch인지 케첩인지. 내가 봤을 때 ranch야. Like, but for dipping, I mean. Not for like cooking. 얘 ranch라는 소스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막 익숙하지 않잖아.
유명하지.
근데 이거 파프리카에도 찍어 먹고 샐러드에도 뿌려 먹고 피자도 찍어 먹고 다 찍어 먹어.
<laughs> 지연이랑 저랑 둘 다 이거 보고 아, 이거 마시멜로 맛잼.
바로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약간 spread.
이거 생각보다 그 식빵에 많이 해서 먹는데 나는 그렇게는 맛없었어.
난 좋았는데.
식빵에? 아, 진짜?
식빵보다 케이크 토핑.
그러니까 그런 게 더 맛있지.
이렇게 진짜 이렇게 북 뜨면은 북 나옴. 아, 나 이게 너무 좋아. 미국에서 이게 제일 좋아.
이 살 진짜 편해요. 여기 옷 넣어가지고.
어? 나 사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김장봉투 느낌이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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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고마워, 라일리. 라일리가 준 거 쓰고 있어요, 저는. 또 제가 미국 와서 집안일을 잘하게 됐다 아닙니까? 이 브랜드 좋아요. Meyer's Clean Day.
근데 뭔가 아직 못할 것 같아.
저 금쪽이를 내가. 제가 쓰는 body wash는 이건데요. 그냥 예뻐서 씁니다. 아무튼 이거 아, 이거 향 별로야.
별로야?
야, 이게 진짜 개별로야.
왜 어떤 향인데?
진심 나 너무 분개하고 있어. 이거 흙 냄새나.
코코넛 껍질 냄새야, 그럼?
아니, 그냥 흙. 미국 마트 가면은 있는 브랜드 메이블린이랑 웨트앤와일드랑 뭐 로레알이랑 제가 여기서 많이 실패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랑 그 제형이 달라.
맞아, 맞아.
근데 괜찮은 게 이거. 얘가 약간 lip lacquer 같은 느낌이라서
페인트처럼 glossy한데 좀 있으면 이렇게 착, 착 입에 착.
하나 사봐야겠다.
얘를 양 조절을 잘하면 되게 약간 탕후루 lip처럼 되고 많이 빡 바르면 그 미국 언니들의 섹시한 lip이 돼.
아, 진짜?
이거 되게 괜찮아.
내가 lip이 섹시한 lip 가능?
응응.
이거 예쁠 것 같다.
와!
나 이거 사야 돼? 근데 이거 누가 쓴 것 같아.
미국은 의사 처방받기가 되게 어려워서 마트에 영양제가 짱 많아요. 이 브랜드가 제일 유명합니다.
You're not stealing anything.
Bye. 체크아웃까지 끝났습니다. 달씨와 함께한 미국 마트 투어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존나 예쁜데? 너무 내 스타일인데?